상상할 수 없다는 게 농담이 아닙니다. 농담이 아닙니다. 우리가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내주세요 했더니 막 인원을 제출하고 전화번호 전부 다 받아오고 바로 하니까 서울역까지 해줬는데 이제는 안 됩니다. 용산에서 삼각지까지 십팔 킬로미터 내줍니다. 말이 그렇지. 도심에서 십팔 킬로미터 딱 찍어보세요. 우리 부산 끝에서 끝까지 해운대까지가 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근데 십팔 킬로미터는요 서울 동네 전부 다예요. 어떻게 믿습니까? 못 믿으면 못 믿어요. 지난번에 촛불 집회 간 게 이백만 명 모였다고. 목사님, 그게 십만 명입니다. 뭐라고요? 그게 이백만 명 모였다고 하는 그게 십만 명인데 얘 진작에 또 오면은 서울시내 그게 안 됩니다. 상상이 안 됩니다. 상상이 안 되는 날이 일어납니다. 우리가 이 날이 일어나면 세계가 달라질 줄 믿습니다. 다 모여들 줄 믿습니다. 한 번 모여도 역사는 달라집니다.